한 팔 뒤로 돌려서 다른 팔로 잡을 수 있나요? 아, 나 이쪽은, 이쪽이 더, 왜 이쪽은 좀 되는데 이쪽은 아예 안 되지? <laughs> 이쪽은 왜 아예 안 되지? 이쪽이 좀 덜, 이쪽이 오른쪽이 좀 덜 유용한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옛날에 덩크슛 하다가 이거를 뼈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손가락 넘어갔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이쪽이 좀 약간 덜 유연해요. 그때부터 내가 공부를 좀 못하게 된 거죠. 왜냐면 그때 공부를 못했거든요. 오른손을 다쳐가지고 왼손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보다가 그때부터 성적이 좀 떨어졌지. 핑계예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진짜 핑계 아니에요. 아, 핑계 아니에요. 외울 때는 머리만 써도 돼요. 아, 아니, 내가 그때, 그때 나는 좀 이런 대한민국의 학벌 지상주의와 왜 우리는 공부를 해야만 하는가, 그런 철학적인 문제를 탐구하고 있었을 때이기 때문에. 중2병이네. <laughs> 철학자 납셨네. 아, 이거 핑계 쩌네. 아니, 그건 아니라. 네. 그래서 결론은요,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그때 이미 늦었지. 수능 전날, 아, 공부해야겠구나. 그래서 후회하지 마시고 <laughs> 공부하세요. 그러니까. 네. 학력고사 아닌가요? 아니거든요. 수능이거든요. 수능 200점 시절에, 수능 200점 만점 시절이었었거든요. 200점이면 학력고사 아닌가요? 아니에요. 내가 5회인가 그랬어. 수능 5회인가? 수능 5회였나 7회였나? 내가 그래서 97년 2월에 졸업했으니까. 아, 3회예요? 아, 나 3회래. <laughs> 아, 나 3회야? 만약에 내가 대학 갔으면 97학번이었죠. 와, 나 없을 때 수능 보셨구나. <laughs> 그래서 없던 사람도 있어? <laughs> 없었어. 나이를 실감하네요. 아, 그래요? 우리 이렇게 멀어 보이냐? 아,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세대 차이가 없잖아요, 우리 방송은. 아, 나도 다 이거 학교에서 다 배웠어요. 아밀라제, 요드, 뭐 리파제, 뭐 이런 거 다 알고 우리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아밀라제 뭐 이런 거 다 아시잖아요. 아밀라제? <laughs> 왜 아밀라제 왜? 요드가 뭐, 요드? 아밀레이스예요. 뭐? 뭐라고? 아밀레이스? 요드 옛날 말이에요. 아, <laughs> 요드가 뭐 옛날. 아, 그래요? 아, 이거 침에서 나오는 게 아밀라제가 아니라고? 아밀라제를 안 한다고 아밀레이스라고 그런다고? 아, 그래? 왜 무슨 어디 레이스 뛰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야, 왜 레이스라고 붙였지? 요드는 뭐라고 그래요, 그럼 요드는? 아이오딘? 아이오딘이라고 그런다고? 아, 진짜요? 문화 충격이다 진짜. 와, 그럼 요즘 막 뭐 다 막 뭐 글 쓸 때 뭐 고맙습니다 뭐 이렇게 안 써요? 옛날 사람인데요. <laughs> 우리 국민학교 때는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국민학교가 왜 또, 아, 왜 학교를 보고 국민학교라고 부르지? 그럼 국민들이 다니는 학교인데 국민학교지. 아, 어쨌든 우리 뭐 세대 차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 다 똑같은 X세대끼리. 뭔 세대예요? <laughs> 무슨 세대?
X세대! X세대가 뭔가요? 너무 궁금해요. <laughs> H.O.T! 서태지와 아이들, H.O.T, 젝스키스 그들이 만들어낸 세대가 X세대예요. 오렌지족은 이제 좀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는 애들. 막 되게 잘 사는 집 애들이 막 차 좋은 거 막 타고 다니고 막 각그랜저 같은 거 끌고 다니면서 얼마나 아니 뭐 젊은 나이에 벌써 각그랜저를 끌고 다니고 막 그렇게 다니면서 이제 창문 딱 내리고서 야, 타! 이게 야타족이야, 이제. <laughs> 이제 야타족. 그렇게 비행을 일삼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 오렌지족, 야타족, 사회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되던 금수저들이었지. 지금은 야타족 다 어디 갔나요? <laughs> 여러분들 다 아버지 어머니 돼 있지, 아버지 어머니. 그때 야타족들이 다. 어떻게 옛날에 다 그러고 놀았어요, 여러분들 아버지 어머니가. 그냥 패드립이네요. 아, 패드립이 아니라 다 옛날에 다 그러고 놀았었지. 네.